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길을 예비하십니다. 총각 때 또 결혼 초기에 제가 기도실에 앉아서 무릎 꿇고 제일 많이 부른 찬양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사방을 둘러봐도 가난한 전도사한테 시집올 여자가 없어요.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한 사람이 걸렸어요. 졸업하고 나오니까 기다리는 교회가 없습니다. 시골 교회도 없어요. 그 당시 신학생들이 한 해에 5,000명씩 쏟아져 나오니까 교회가 없습니다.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기도하니까 또 안양에 개척교회가 하나 났어요. 개척할 자금은 없는데 개척하다가 손 놓고 나가는 전도사가 있어서 또 그 교회 가서 4년을 목회했습니다. 유학 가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준비해 주셔서 처가에서도 저희 집에서도 미국으로 저한테 돈을 보내준 적이 없는데 공부 다 끝나고 오늘까지 살았습니다. 한 끼도 굶은 적이 없어요. 금식한 적은 있지만 밥 없어서 굶은 적은 없어요. 때가 지나서 못 먹은 적은 있지만 배고픈 적 없었습니다. 쓸 돈 모자란 적 없고요. 늘 하나님이 풍성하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오신 다음에 백성들은 대책이 없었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계획이 있으셨고 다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평탄한 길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을 때는 잘 걸어갔지만 험난한 길이 기다리고 있었을 때 그들은 늘 불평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어떤 길에서든지 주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파도가 출렁대는 거대한 바다가 갈라져서 홍해바다를 건넜습니다. 마른 땅처럼 걸어서 건넜습니다. 그게 오래전 이야기가 아니고요. 출애굽기 14장 15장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15장 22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수르 광야에 가서 물이 없다고 불평합니다. 사람에게 마실 물이 없다는 것은 고통스러운 현실이지요. 고통은 쉽게 불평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3일이 지난 다음에 마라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 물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물이 마시기에 너무 써서 음료수로 적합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15장 24절에 보니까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가로되. 물이 없을 때 백성들은 원망했습니다. 물이 있지만 써서 마시지 못할 때 백성들은 원망했습니다. 물 없는 고통의 현실을 놓고 한 번도 제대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기도 없이 불평했고, 기도 없이 원망했고, 기도 없이 자기들을 이끌고 나온 모세에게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물이 없을 때도 있고 있지만 입맛에 맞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불만스러운 현실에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언제 어디서든지 고통의 현장에서 기도하면 우리는 형통의 비밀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통이 변하여 형통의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말을 배우고 나서 처음서부터 한 10살까지는요, 거의 달라는 것 일관입니다. 배고파요, 밥 주세요, 장난감 사주세요, 옷 사주세요, 놀아주세요. 순 달라는 거 일색이에요. 말을 배웠는데 말이 통할 때쯤 되니까 아빠에게 와서 기왕에 말을 배웠으니 인생을 진지하게 토의해 봅시다. 그런 애 있어요? 없습니다. 끝없는 자신의 요구를 늘어놓습니다. Give me something. 이게 10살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좀 말 좀 통할 때쯤 되면 부모와 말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하루에 거의 10마디, 15마디 하고 끝이에요. 자기를 내버려 두기를 좋아합니다. 부모가 뭘 물어보면 짧게 대답하든지 아니면 거의 대답 없이 지나갑니다. 혹시 물어보면 응? 이러고 지나가요. 이게 누구네 집에서 일어난 일이냐? 어거스타 교회 담임 목사네 집에서 일어난 일들이에요. 비슷한 일들이 여러분 집에서는 안 일어나는 것처럼 웃었는데 안 봐도 비디오예요. 안 봐도 비디오. 여러분의 자녀들도 비슷할 겁니다. 신앙생활하고 나서 성도들은 기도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처음에서부터 10년, 15년 동안 계속 기도는 하나님, give me something. 그래서 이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할 때쯤 되면 더 이상 하나님이 주시지 않거든요. 그리고 나면은 하나님과 기도하기를 꺼려합니다. 마치 청소년들처럼 대화하지 않고 지나가는 일들이 허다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자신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개입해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하지 말라, 귀찮다, 이런 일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적당히 세상과 밍글해서 살아가는데 제일 방해가 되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물론 다는 그렇지 않을 거예요.
더 이상 바뀌지 않는 상황 속에서 고통의 현장 가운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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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환경이 바뀌는 기적을 바라지만 더 이상의 기적은 주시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환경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계속 환경을 바꾸어 주어도 사실 인간은 어떤 환경에서도 100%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는 give me something을 싫어하십니다. 나는 더 이상 뭘 주는 존재가 아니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환경을 바꾸기보다 환경을 적응하려고 하는 내 태도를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바뀌는데 성공하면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바뀌지 아니하면 환경은 여전히 여리고성처럼 우리 앞을 가로막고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한동안 수년 동안 1위를 기록했던 미국의 베스트셀러가 있습니다. 작년 7월에 돌아가신 스펜스 존슨이라고 하는 분이 쓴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Who moved my cheese? 그런 책입니다. 여기에 보면요, 스니프와 스커리라고 하는 두 마리의 쥐가 나오고요, 햄과 허라고 하는 두 꼬마 인간이 나옵니다. 이들은 복잡한 미로를 따라서 숨겨진 창고에 있는 엄청난 양의 치즈를 매일매일 조금씩 먹는 것을 가장 큰 행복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즐겨 찾는 치즈 창고의 치즈가 매일 조금씩 다른 곳으로 옮겨진다는 것을 알았어요. 두 마리의 생쥐 스니프와 스커리는 그 변화를 금방 알아차리고 모진 고생 끝에 결국 새로운 창고를 발견해냈습니다. 그리고 치즈를 계속 먹는 행복을 누립니다. 그런데 꼬마 인간 햄과 허는 얼마간 주저앉아서 잃어버린 치즈의 미련 속에 빠졌습니다. 배고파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Who moved my cheese? 도대체 그 치즈들은 어디 간 걸까? 그러다가 어느 날 허라고 하는 꼬마 인간이 드디어 죽을 각오를 하고 내가 찾아 나서야 되겠다. 그리고 치즈 창고를 찾아냈습니다. 마침내 치즈가 가득한 창고를 찾아내서 그래서 그때부터 즐기기 시작합니다. 그 사이에 아직도 못 찾아낸 햄이라고 하는 꼬마 인간이 불평을 합니다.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그런 거예요. 이 책에서 작가는 사라져버린 치즈에 대한 미련을 빨리 버릴수록 새 치즈를 빨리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또 책 마지막에서 작가가 이런 글을 적어 놓았습니다. 행복에 대한 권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지만 그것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 적어도 변화의 노력의 의지가 없는 한.
이스라엘 광야는 물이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몇 달 동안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아서 건기 때는 가시나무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곳이 이스라엘 광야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물이 없는 거 뻔히 알면서 왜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곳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을까요? 광야는 변하지 않는, 결코 변할 수 없는 환경입니다. 왜 그런 환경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몰아넣으셨을까요? 17장 1절 보니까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곳으로 내몰았어요. 세상의 어느 부모가 좋은 환경, 거친 환경 중에서 아이들을 거친 환경으로 몰아넣고 싶겠어요? 아니라고요. 육신의 부모도 그렇다면 하나님은 더더욱 우리를 좋은 곳으로 인도하셔야 하나님입니다. 아멘? 걸려들었어요. 아멘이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다 전부 다 지금 낚였어요, 저한테. 물 없는 곳보다는 물이 넉넉한 곳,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보다는 푸른 초장, 광야보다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셔야 하나님입니다. 아멘? 아니에요. 아니라고. 또 속았어요. 왜 하나님은 물이 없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곳으로 인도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의도가 분명히 있다면 그것은 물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간 그곳에 물이 없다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갔는데 내가 원하는 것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숨어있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나를 훈련시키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물 없는 곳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하나님은 보고 싶어 하십니다. 고통의 현장에서 기도하고 헤쳐나갈 때 형통의 현실을 맞이할 것을 기대하면서 물 없는 곳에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response 하는지 그거를 하나님은 보고 싶어 하십니다. 푹신한 침대보다는 거친 들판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하나님은 보고 싶어요. 그래서 여전히 그곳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선별하십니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고 싶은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가난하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나를 목마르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내 주머니를 가볍게 하실 때, 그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보좌 앞으로 부르시는 신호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있어야 돼요. 고통의 현장에서 하나님과 통하지 않는 불통, 이런 사람들은 원망밖에 할 게 없어요. 여전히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은 형통의 비밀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지 못했어요. 영적인 귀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원망은 게으른 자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입니다.
그 원망의 핵심에는 마귀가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계속 원망을 갖다 주면서 하나님까지 의심하게 만들어요. 너를 이런 환경 속으로 집어넣은 네 아버지, 그 하나님이 과연 살아있는 분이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7절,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물이 없을 때, 돈이 없을 때, 실력이 없을 때, 인생 살아갈 소망이 없을 때, 사방을 둘러보아도 도움이 없을 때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호와께서 살아있나? 이렇게 의심할 수 있어요. 불만족스러운 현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존재까지 의심하는데 가게 만든다면 그것은 영적인 문제로 지금 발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성도들이라면 누구나 현실에 대한 불만이나 불평이 있는 것을 겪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의심까지 치고 들어간다면 그것은 내가 평소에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지나간 수천 년간 사람들은 신존재의 증명이라고는 엄청난 과제를 풀어보려고 애를 썼어요. 특별히 철학적으로 이걸 증명해 보려고 스콜라 학자들이 굉장히 애를 써서 몇 가지를 만들어냈어요. 첫 번째, 존재론적 증명. 두 번째, 우주론적 증명. 세 번째, 목적론적 증명. 네 번째, 도덕적 증명. 이런 이론들이 있는데 한 이론들이 책을 수십 권을 써도 모자라는 이론들이에요. 저도 다 읽어봤어요. 무슨 말인지 설명을 잘 못하겠어요. 데카르트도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증명하기 위해서 애를 썼어요. 그런데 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신의 존재를 이론에 의해서 증명하는 방법을 부정했습니다. 그건 어리석은 일이다. 그리고 임마누엘 칸트는 신은 계신다, 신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는 굉장히 중요한 그리고 믿음이 있었던 철학자 중에 한 사람으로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증명의 대상이 아니에요. 믿음의 대상입니다. 믿음의 대상. 하나님은 자기를 증명하라고 요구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 대신 성경에 보면 수도 없이 나를 믿으라 그랬어요. 믿으라. 그런데 우리는 자꾸 증명하려고 그래요. 내 눈에 안 보이고 내 귀에 안 들리면 하나님 없다 그러고 50도 가고 60도 가고 70도 가고 80도 가요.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자기의 환경이 자기를 만족시키지 못하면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이러다가 인생 끝나요. 환경의 가시떨기에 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믿음을 포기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변하지 않는 환경을 가만히 두고 언젠가 바뀌겠지, 바뀔 거야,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으니까. 미안하지만 안 바뀝니다. 어느 시간이 지나면 환경을 바꾸시지 않고 그 환경에 적응하는 나를 바꾸신다니까요.
새로운 취지를 찾아 나서지 않으면 굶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합니다. 5절, 백성 앞을 지나서. 백성 앞을 지나가라고 그래요. 그 백성들이 지금 어느 시절이냐면 4절 보니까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모세가 판단한 거예요. 성난 폭도들과 같습니다. 물이 없다고 난리예요. 물이 있는데 써서 마시지 못하겠다고 난리예요. 그런데 그 백성들의 앞을 지나가라, 지나가라. 그것도 40대 얘기지 지금 80 노인이에요. 아니 40대 때 한 주먹에 사람을 때려 죽일 그때는 객기를 부리면서라도 갈 수 있어요. 그 앞을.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를 그 환경 속으로 밀어 넣습니다. 고통의 한가운데를 지나가게 합니다. 그것은 환경을 무시하거나 피하거나 결코 우회하지 말라는 거예요. Do not detour. 인생 살다 보면 누구나 들어가고 싶지 않지만 들어가야 될 현실이 닥칩니다. 고통스러운 현실을 인정하고 현실을 받아들이고 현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정면 돌파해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런 겁니다. 저도 목회하다 보면 이런 현실을 자주 겪습니다. 어떤 목사는 겪지 않겠어요? 여러분, 성도들은 안 겪어요? 다 겪습니다. 때때로 우리들 가운데 현실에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얼른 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현실은 피하라고 있는 것이 아니고 싸워 이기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나 기도원은 세상의 도피처가 아니에요. 세상을 피해서 교회로 오시지 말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해달라고 교회로 오셔야 됩니다. 문제를 도피하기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5절 보니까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모세가 지난 40년 동안 어느 한순간도 지팡이를 손에서 놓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그 지팡이를, 나일강을 치던 그 지팡이를 들고 가운데를 걸어가라는 거예요. 이 말은 지난날 그 지팡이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수없는 기적을 베풀었던 지팡이였어요. 그것은 나일강을 쳤던 지팡이였습니다. 지난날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어려운 시절에, 어려운 환경에, 고통스러운 현장에서도 다시 곱씹어 보면 과거에 도우셨던 하나님이 오늘도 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나가야 돼요. 그분은 모든 사람들을 도우실 수 있는 유일한 능력자이십니다.
오늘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바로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이 지팡이 속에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나무 막대기가 아니에요. 출애굽을 명령하실 때 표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뱀이 되어서 이집트의 왕과 마술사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던 지팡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만든 지팡이의 뱀을 잡아먹었던 그 지팡이에요. 그 지팡이로 나일강을 피로 물들였었어요. 그 지팡이로 홍해를 명령했을 때 바다가 열렸어요. 오늘 그 지팡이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죄를 없앴습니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지옥문이 열렸어요. 죄인들을 꺼냈습니다. 십자가는 모든 믿는 자들이 손에 들고 험한 세상길을 정면 돌파할 수 있도록 힘을 주는 능력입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나가면 날아오는 돌멩이쯤은 무섭지 않아요. 얼마든지 견딜 수 있습니다. 6절 보니까 호렙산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지팡이를 가지고 백성 앞을 지나가고 나는 호렙산 반석 위에서 네 앞에 설 것이다. 호렙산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처음 만나주신 그 장소입니다. 첫사랑의 장소. 하나님은 지팡이를 잡고 백성들 앞을 지나가 두려움에 떨고 있는 모세에게 말합니다. 호렙산 반석 위에 가면 내가 거기 서 있을 것이다. 너는 눈을 들어 바위 위에 우뚝 서 있는 나를 바라보기만 하면 된다. 그분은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석을 갈라 물을 내셨습니다. 그분은 그렇게 역사하셨고요. 지금도 역사하시고요. 앞으로도 역사하실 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의 한 복판에 오셨어요. 이 미국의 역사의 한 복판에 오셨어요. 우리 어거스타 교회 성도들의 인생의 한 복판에 서 계십니다. 그리고 반석과 같은 교회 위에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우리 삶의 모든 고통스러운 현장을 형통의 비밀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필요하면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실 거예요. 필요 없으면 안 내실 것이고 그 고통의 현실을 지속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현실을 받아들이는 내 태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반석 위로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거기에 올라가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내가 지휘하고 내가 컨덕트할 필요가 없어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단지 거기 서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분을 잠잠히 의지하고 그분에게 모든 걸 맡기고 내 고통스러운 현실이 풀리기를 기도하면 때가 되면 하나님은 형통의 현실을 주실 것입니다. 뉴욕의 어느 한인교회에 기도 많이 하시는 집사님이 계셨어요.
뉴욕에 차들이 보통 많아요. 뭘 해야 되나? 세차장을 오픈했습니다. car wash 오픈을 해서 그 세차장이 작은데 여러 개 브랜치를 냈습니다. 그리고 한 달 회원 가입비로 200불 정도를 받았어요. 언제든지 와서 닦을 수 있어요. 그리고 10번을 닦으면 한 번은 더 줄 수 있어요. 회원이 아닌 사람들은. 그리고 서비스를 해줬는데 자동차에 코팅을 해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회원 가입을 했고요. 엄청난 돈이 들어왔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부자가 됐어요. 그런데 가게 주인이 부도를 냈어요. 건물이 경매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권리금도 못 받고 쫄딱 쫓겨날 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오히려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큰 돈을 벌게 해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부도를 내게 현실을 맞게 해주신 것도 하나님이신데 내가 어떻게 합니까? 저는 찬양하면서 기도하고 주님께 맡깁니다. 그랬는데 그 건물이 경매에 나왔어요. 그래서 몇 번 낙찰을 한 다음에 이분이 샀어요. 그 건물을. 아주 싸게 샀어요. 그것도. 생각할 수 없는 돈으로 그걸 사서 이제는 렌트가 아니고 오너가 됐어요. 현실을 보면 분명한 손해였고 고통스러운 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여전히 교통하고 소통이 되니까 그 고통스러운 현실이 형통의 간증거리가 되었습니다. 스위스의 의사였고 저술가였던 폴 투르니에라고 하는 유명한 분이 있는데 모험으로 사는 인생, 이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생은 하나님께서 지휘하시는 모험이다. 하나님께서 지휘하시는 모험이다. 나는 소프라노면 소프라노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알토면 알토만 하면 되는 거예요. conductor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이에요. 하나님 안에 있기만 하면 실패는 실패가 아니고요. 하나님 밖에 있으면 성공도 성공이 아닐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이끌고 나가시고요. 올 2018년도 변함없이 우리 모험의 최첨단에서 우리를 이끌고 나가실 것입니다. 그 길에 고통의 현장이 있을 수 있어요. 피하지 마세요. 정면 돌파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함께 하실 것이고 하나님과 교통이 살아있는 한 우리는 간증의 주인공들이 될 것입니다. 이런 기적을 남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